안녕하세요. 18.5도입니다. 나의해리에게 참 대작의 느낌이 나는 참 좋은 작품인데요. 자, 해리가 주연이를 만나면서 자기의 나이를 이야기했는데 28살이라고 했습니다. 해리는 왜 주연이에게 자기의 나이를 28살이라고 했을까요? 주연을 만나서 사랑을 하면서 지루해하던 시간들로부터 살아가는 것에 열망이 생긴 해리입니다. 점점 은호의 통제에서 벗어나려고 하죠. 삶에 대한 애착을 갖게 됩니다. 달달하던 두 사람의 만남이잖아요. 은호의 입장에서 보면 주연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입니다. 은호가 주차 정산원을 하던 건 병의 어떤 발로가 됐던 게 아니었죠. 그건 은호의 선택이었습니다. 자신을 응원하며 사랑하던 해리가 바라던 꿈, 해리가 바랐던 삶을 한번 살아본 거죠. 2012년 아마도 해리가 죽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해의 일기장을 보면 해리는 아나운서가 되겠다고 하는 언니 은호에 대해 썼습니다. 멋지고 사랑스러운 우리 언니라고 하죠. 언니가 있는 곳에 자신도 있어서 선물도 전해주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그게 해리의 꿈이었던 겁니다. 지독하게도 언니 은호를 사랑했던 해리였던 걸로 보이죠. 죽은 동생에 대한 어떤 죄책감이 있던 걸로도 보입니다. 그래서 은호 스스로 동생이 원했던 바를 살아보기로 했던 것 같습니다. 죄책감 같은 걸까요? 너무 미안하고 보고 싶어서도 그랬던 걸로 보입니다. 주차 정산원은 스스로가 택해서 들어갔던 자리였습니다. 자기를 숨기려고 앞머리도 다 내리면서 위장을 하고요. 그게 너무 몰입이 되면서 정말 동생 해리의 느낌이 강해졌던 거고요. 단지 해리에게는 꿈으로 은호에게 비밀스러운 일이었겠죠. 그래서 은호가 그토록 조근을 강하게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걸 해야 되니까요. 해리의 인생을 한 번이라도 살아봐줘야 되는 거니까. 그러다가 해리가 사랑을 하게 되면서 인격이 강화되고 더 이상 꿈으로라도 존재하던 은호, 그 자신의 시간들이 없어지기 시작했던 거죠. 은호 역시 해리로 살아가던 시간들을 기억하지 못하게 됩니다. 위기가 시작이 되는 거죠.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 해리의 인격이 강화되고 그리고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공교롭게도 그런 시간을 만들었던 은호가 그런 비슷한 사람을 만난 거죠. 그게 바로 주연이었던 겁니다. 형의 삶을 대신 살아주는 사람이죠. 은호랑 비슷하잖아요. 그냥 보통의 사람들이었다면 이루어지기 쉽지 않은 만남이었겠죠. 누구도 알 수 없던 주연의 마음을 은호가 알아줍니다. 죽은 형이 어떻게 생각할지도 이야기해주죠. 자신의 마음 깊이를 들여다보고 알아줄 수 있는 사람은 처음이었으니까 주연이 강하게 끌렸던 겁니다. 그게 은호였고 또 해리였기 때문이었죠. 주연이 사랑에 쉽게 빠졌던 이유도 되겠죠. 그건 다시 해리에게는 매력적인 시간이 된 거고요. 더 이상 삶이 지루하지 않고 생동감이 있고 삶에 대한 애착이 생기는 일이 된 거죠. 하지만 은호에게는 그게 위기가 되고 불행이 됐던 겁니다. 자신의 시간이 사라져가고 자신이 통제하지 못하는 시간들이 생기는 거니까요.
해리는 주연과 달달한 시간을 가질 때 나이 이야기를 합니다. 해리에게 나이는 중요합니다. 자신의 나이가 얼마이겠냐고 물어볼 때 35세 또는 조금 더 많지 않나라고 했습니다. 그때 해리는 28세라고 말을 합니다. 주연은 해리의 답을 듣고는 당황스러워하죠. 그럴 수밖에 없죠. 실제 인물 은호는 88년생입니다. 88년생이니까 현실에서 은호는 37세입니다. 실제로도 자신을 37세라고 이야기했는데요. 37세인 인물이 28세라고 하니까 이상하게 보인 거죠. 당연하죠. 해리는 왜 28세라고 했을까요? 그 시간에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해리의 시간이 멈췄던 걸까요? 해리의 이 28세라고 하는 말은 결국 현호와 은호가 왜 헤어지게 됐는가도 말하는 중요한 나이였습니다. 드라마의 시작을 보죠. 2015년입니다. 달달한 사랑이죠. 특히 은호는 현호에게 사랑을 지나칠 정도로 갈구합니다. 나를 사랑하는지 뉴스를 사랑하는지라고 물어보죠. 심지어는 너무 좋아서 현호의 다리를 깨물기도 합니다. 그게 연도별로 흘러가죠. 아나운서를 준비하는 현호의 모습을 보여주면서요. 공부하기 바쁜데 은호는 현호에게 자꾸 사랑을 확인받으려고 합니다. 집착처럼 보이죠. 2016, 2017 그리고 2018년까지 갑니다. 2018년에서 멈추죠. 아마도 이때 현호가 PPS 아나운서가 된 걸로 보입니다. 2024년을 기준으로 보면 8년차로 들어간다고 보면 되겠죠. 두 사람이 8년 연애라고 했으니까 2022년쯤에서 헤어졌던 걸로 보입니다. 티저에 나왔던 그 유명한 장면, 결혼을 호소하던 은호를 다정하게 눈물 흘리며 현호가 거절하던 장면이 있었죠. 그때 두 사람이 갈라서게 되면서 티격태격 애정 넘치는 원수 사이가 됐던 걸로 보입니다. 2015년 달달했던 그때 은호의 나이가 28살이었습니다. 해리는 정확하게 몇 살이었던 걸까요? 은호가 1988년생이니까 해리는 몇 년생이었던 걸까요? 아직 분명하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 몇 가지로 유추할 수 있죠. 둘은 나이 차이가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어릴 적 두 자매의 모습을 보면 키도 그렇고 체격도 서로 비슷비슷합니다. 한 2살 터울 정도가 맞지 않을까요? 주연은 대략 35 정도라고 봤습니다. 더 들어 보인다고도 했으니까 언니 은호가 37이니까 더 들어 보이는 건 맞고 작가가 암시를 하나 더 줬던 거죠. 자기랑 비슷한 나이 35살, 2살 터울입니다. 또 해리가 졸업여행으로 죽었던 당시의 일기장이 가리켰던 건 2012년 3월이었습니다. 2012년 일기로 보면 은호는 25세였겠죠. 그러면 2살 정도 터울일 경우 해리는 23살이었다고 봐야 합니다. 대학 졸업여행이라고 하면 23세 정도면 대학 4학년이 맞죠.
해리는 1990년생, 언니 은호는 1988년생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28세라고 했던 해리의 말은 왜 중요했던 걸까요? 이때가 해리가 은호도 모르게 나타나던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드라마는 2015년을 가리키며 시작을 하죠. 2015년이면 은호의 나이가 28세가 되던 때입니다. 사랑을 진하게 집착하던 시기죠. 2015년에 은호가 보여주던 사랑의 모습은 누군가와 비슷합니다. 해리가 언니를 사랑해서 치근덕거리는 모습과 비슷하죠. 난 진짜 언니만 있으면 된단 말이야. 친구 같은 건 필요 없다고 라고 하죠. 집착이 보입니다. 사랑을 그렇게 표현을 했었죠. 2015년 처음 은호와 현호의 장면과 비슷해 보인 겁니다. 집요한 집착을 보여주듯이 은호는 계속해서 현호를 갈망했거든요. 나냐 아니면 다른 저거냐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져댔습니다. 2018년 아나운서가 될 때까지요. 사람은 은호지만 방식이 해리와도 비슷했습니다. 자, 그리고 2018년에 TV를 보던 은호는 현호에게 저 앵커 자리에 꼭 앉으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고 응원하니까 라는 말을 합니다. 아나운서가 되고 싶었던 언니 은호를 너무나도 사랑했지만 또 응원했었던 해리의 모습과 비슷하죠. 이때 은호의 나이가 28세였습니다. 해리는 시간이 지루하고 힘들다고 했었죠. 사랑하면 지루함이 사라질 거냐고 의사에게 물었었는데요. 해리의 인격이 단지 모방에서 장애로 발현되기 시작했던 건 2015년 사랑에 미치도록 집착하던 그때가 아니었던가 싶습니다. 동생 해리가 2012년에 23살로 죽었고 그때 은호의 나이는 25살이죠. 그로부터 3년여의 시간이 흐른 후에 만난 사람이 바로 현호입니다. 동생의 죽음에 대한 상처와 죄책감으로 은호가 몸부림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 시간이 3년여 정도 흐른 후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 겁니다. 공교롭게도 은호의 또 하나의 인격이 돼가는 해리 역시 3년여의 시간이 흐른 후에 연우를 만났던 거고요. 그렇다면 왜 현호는 그토록 사랑하던 은호와 헤어졌던 걸까요? 아마도 어느 순간부터 현호는 해리의 인격을 알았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존재감 같은 거요. 분리된 명확한 인격은 아니겠지만 동생 해리의 모습을 닮아보려는 은호의 모습을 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 상처로 인해서 드러나는 또 다른 사람이 있다는 것 때문에 결혼을 할 수 없었다고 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은호를 사랑하지만 사랑에 집착하는 사람, 그게 뭐 해리라고 현호가 정확히 구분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은호가 아닌 어떤 사람과 결혼을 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현호가 눈물을 흘렸던 거고 여전히 은호의 곁을 계속 지켜보고 있었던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결국 그 해리라고 하는 인격이 다시 다른 사람을 찾았고 그 인격이 강화가 되면서 사랑하는 은호를 지켜야 되기에 현호가 은호를 사랑하기 시작하는 걸로 보입니다. 치유가 시작되는 걸로 보이지요. 사랑을 하면서 해리가 인격이 돼가는 것처럼 사랑을 해야 이제 은호가 치유가 되는 거죠.
어릴 적 자신의 상처로 인해서 동생의 삶을 살아보려던 은호는 그 상처로 인해서 자신을 잃어버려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또 다른 인격인 해리를 자신의 삶으로부터 밀어내야 되는 거죠. 떨어뜨려야 합니다. 자신이 사라지게 되는 거니까요. 상처로 인해서 해리의 삶을 모방해왔고 인격적인 장애까지 앓게 된 은호입니다. 은호는 다시 동생 해리를 비슷한 방식으로 밀어내야 되는 아픔을 앞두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대작의 냄새가 나면서 또 신혜선이라고 하는 배우의 놀라운 연기가 기대가 되는 작품입니다. 참 좋은 작품 나의 해리에게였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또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18.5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